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로 바디매오입니다. 본문 사십육 절에서는 맹인 거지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 공관 복음이 모두 기록하고 있는 본문 사건의 실제 주인공은 예수님이며 우리는 예수님께 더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저는 걸음을 멈추시다라는 제목으로 이 본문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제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을 향해 올라가고 계십니다. 십자가 죽음을 향해 단호히 걸어가시는 길입니다. 아직 예수님의 제자들 외에 사람들은 이번 방문의 숨은 의미를 알 수는 없겠죠. 사실 제자들도 큰 차이는 없었습니다. 조금 전만 해도 야고보와 요한 형제는 예수님께 예수님 나중에 영광을 받으실 때 자신들을 예수님 좌우에 앉혀주십시오라고 부탁을 드렸고, 나중에 이를 알게 된 열 제자들이 이들에게 화를 내기도 했습니다. 그 예루살렘을 향한 길목에 있는 여리고를 지나가는 장면이 오늘 본문입니다. 열두 제자들 외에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과 같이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아마도 이들 중에는 유월절 명절을 맞아 예루살렘으로 가는 순례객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라는 소문이 점점 퍼지면서 더욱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주위에 몰려들었습니다. 많은 군중들의 소란 속에서도 사람들은 호기심과 기대감에서 그들의 눈과 귀를 주님께 집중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디매오가 예수시란 말을 듣고 냅다 소리를 질러대는 것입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앞을 보지 못하는 입장에서는 정말 필사적인 순간입니다. 예수님이 무리 가운데 그냥 어떻게 지나가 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 기회를 잃으면 언제 다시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지 모르는 것이죠. 다급해진 그에게 유일한 호소 수단은 소리를 지르는 것이었죠. 다윗의 자손 예수님은 그로서 할 수 있는 최상의 존칭입니다. 베드로가 말했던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고백과 같은 수준의 것이었죠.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는 그의 간절한 염원과 절규가 담긴 호소입니다. 그러자 주변 많은 사람들이 그를 꾸짖었습니다. 너 같은 맹인 거지가 시끄럽게 할 때와 장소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는 포기하기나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그의 사정은 그만큼 절박했기 때문입니다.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더욱 크게 소리를 지르는 것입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러자 놀라운 장면이 펼쳐집니다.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말씀하신 것이겠죠? 그를 부르라. 예수님이 갑자기 걸음을 멈추시자 온 행렬 또한 정지되었습니다. 일순간에 시끌벅적하던 그곳에 정적이 찾아왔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그들의 반응이 금방 달라졌습니다. 그들은 그 맹인을 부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안심하고 일어나라. 이제 예수님이 너를 부르신다. 예수님이 맹인을 부르시니 그들의 시각과 태도도 달라졌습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그를 귀찮게 여기고 깔보았던 사람들이 따뜻하고 친절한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 그 왁자지껄한 소금, 소음 가운데서 예수님은 한 불쌍한 맹인의 간절한 부르짖음을 들으셨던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 가운데 분주한 걸음을 걷고 계시던 예수님이 발걸음을 멈추신 것입니다. 보잘것없는 자, 그래서 예수님을 누구보다도 더 간절히 찾는 자 앞에 그는 걸음을 멈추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자기 앞에 달려나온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그동안 감히 입 밖에 내놓을 수 없어서 이 맹인의 가슴 안에 깊이 묻어뒀던 염원이 분수처럼 튀어나왔습니다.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철골, 철들고 나서 누구에게도 할 수 없었던 말, 꽁꽁 싸두었지만 혼자서는 너무나 많이 했던 말, 그래서 한숨이 되었던 이 말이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가라, <clears throat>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오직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선포입니다. 저는 이번에 여기서 문득 바디매오가 눈을 뜨고 보게 된 첫사람, 바로 자기 앞에 서 계신 분, 그의 눈을 보게 하신 그 예수님의 눈을 마주보는 그의 감동이 어땠을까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그의 반응은 바로 이해되었습니다. 예수를 길에서 따르느니라. 맹인 거지로 있었을 때는 무기력하고 무료하게 길가에 앉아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눈을 뜨게 되자 이제 길 안에서 예수님을 따라 걸어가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새로운 삶의 목적과 의욕이 생겼습니다. 마가가 맹인 거지였지만 그의 이름을 명시하는 것으로 봐 바디매오는 적어도 마가와 그 주변 사람들에게는 이후 예수님의 제자로 잘 알려진 사람이 되었음을 우리는 유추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던 발걸음을 멈추시고 수많은 사람들 중 그 한 사람 앞에 서셨을 때 이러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성도 여러분, 성경에는 발걸음을 멈추신 예수님의 모습이 몇 군데 더 나옵니다. 그중 한 사건은 갈릴리 지방에 있었던 일로 복음서, 공관복음서 세 곳 모두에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한 여인이 열두 해를 혈루증을 앓아오며 가진 모든 재산을 의사들에게 다 허비하고 몸도 마음도 피폐했던 상태였습니다. 그때도 예수의 소문을 듣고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에워싸고 막았습니다. 그 여인이 예수님의 뒤에서 가만히 그곳에 손을 대었을 때 여자는 곧 자기 병이 낫게 된 것을 알았고 예수님도 자기 몸에서 능력이 나간 것을 아셨습니다. 예수님은 군중 속에서 자기 옷에 손을 댄 그 사람이 누군지를 찾아보고자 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이렇게 사람들이 많아 서로 밟히고 부딪히는데 누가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었냐고 물으십니까? 라고 반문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걸음을 멈추시고 뒤돌아보시며 무리 중에 숨어있던 이 여인에게 눈길을 주셨습니다. 여자가 두려워 떨며 그 앞에 엎드려 모든 말, 사실을 말씀드리자 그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예수님은 불치의 지병을 치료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 당시 율법적으로 부정한 상태에서 매일 수치와 두려움에 빠져있던 이 여인을 저주와 절망의 죄의식에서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감히 공공연히 예수님께 다가갈 수 없는 이 가련한 여인을 위해 예수님은 걸음을 멈추셨고 군중 속에서 그를 불러내어 축복해 주신 것이죠. 또 다른 한 사건은 여러분 잘 아시는 누가복음 십구 장에 기록된 세리장 삭개오 이야기입니다. 키가 너무 작아서 많은 사람들 틈에서 예수님을 볼 수 없었던 그는 돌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예수님이 지나가실 길목에 있는 나무였죠. 그런데 많은 군중 앞에 지나가시던 예수님이 바로 그곳 나무 아래서 걸음을 멈추셨습니다. 삭개오의 민망함과 놀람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예수님이 그 시간 그 수많은 사람 중에서 한 사람 앞에서 걸음을 멈추신 것입니다. 부자로 소문날 만큼 재산은 많았지만 마음속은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이 있던 사람, 항상 동족으로부터 반역자의 소리를 듣는 것 같은 소외감과 죄의식에서 자유롭지 못했고 작은 키에 열등감을 가졌던 외로운 사람, 주님은 그의 소리 없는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 사람 앞에 멈추어 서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무 위에 엉거주춤한 자세로 있던 그를 쳐다보시며 놀랍게도 그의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뜻밖의 제안을 하셨습니다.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일순간에 삭개오의 마음은 감동과 기쁨으로 채워졌습니다. 예수님 앞에서 그의 삶은 이미 목적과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그의 입술에서는 결단의 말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어떤 계산을 거친 것 같지 않습니다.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어느 과정 중에서 나를 불러주시고 나의 삶 안에 들어오신 주님을 만나셨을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 중에 바로 내 앞에 걸음을 멈추셨던 그 주님을 체험하셨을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예수님과의 만남이 없었다면 오늘 우리의 삶은 얼마나 허망하고 공허했을까요? 저는 나이가 들어가면서 더욱 이러한 생각을 하게 되고 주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땅의 인생이 전부라면 하루하루 줄어드는 여명이 얼마나 안타까울까요? 하루하루 다가오는 죽음의 그림자는 얼마나 두렵고 우리 인생은 결국 얼마나 슬픈 것일까요? 예수님이 오시긴 칠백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이 말씀에 호응하듯이 예수님은 초막절 명절이 끝나는 날 성회로 예루살렘에 모인 많은 사람들 앞에 서서 이렇게 외치셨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성도 여러분, 그러나 아직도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이 주님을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의 애통하심이 들리는 것 같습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성도 여러분, 이제 잠깐 우리 오늘 이 시대 한국 교회와 기독교의 모습에 관심을 한번 돌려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한국 교회의 위기로 <clears throat> 우리는 젊은 세대들이 교회를 등지는 현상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소위 교회를 안 나가는 가난한 교인들도 많아지고 특히 코로나 팬데믹 삼 년을 거치면서 이러한 현상은 더욱 두드러지고 있다고 합니다. 절대적 진리와 가치를 부정하고 에이아이와 가상세계 등 첨단 과학 만능을 외치는 시대 풍조에서 기독교는 선진국에서는 급속히 철진한 구세대 종교로 전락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우리나라도 그 예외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세상이 바뀐 것 같지만 인간 실존의 문제는 바뀌지 않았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불변하신 것처럼 어느 인간도 죽음의 문제와 죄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세계 곳곳에서는 지진과 홍수, 폭염과 가뭄 등 자연재해가 잦아지고 과학자들은 지구온난화를 넘어서 글로벌 버닝이라고 하는 지구 열화 문제를 거론하기 시작했습니다. 국제정세는 우크라이나 전쟁과 같이 언제 어디서 어떤 전쟁이 일어날지 모르는 긴장 상태가 이제는 일상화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인간성의 근본적 회의를 주는 포악하고 비정한 범죄가 빈번해서 이제는 웬만한 뉴스에도 놀라지 않습니다. 정치는 극한 대립으로 국회의 존재 이후에 회의가 들고 민주제도의 기능에 대해서 그 신뢰마저도 무너져 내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 성도들의 교회는, 우리 성도와 교회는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 시대가 주는 경고음을 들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예수님의 재림이 더욱 가까워졌음을 깨닫고 대비해야 할 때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모든 해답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참 진리는 시대를 관통하여 불변하는 절대성과 모든 인류에게 적용되는 보편성을 가져야 합니다. 성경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직 복음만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예수 외에 구원은 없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며 우리의 확고한 믿음입니다. 성도 여러분, 특히 우리 젊은 세대들은 그 어느 때보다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시대의 변화가 너무나 빠르고 그만큼 모든 것이 불확실하기 때문에 정체성과 가치관의 혼동 속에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기존 세대와는 판이하게 구별되는 이제는 다른 인종으로 엠지 세대라는 말이 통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젊은이들이 정작 최고의 풍요의 시대의 희생자가 되어버린 것은 엄청난 역설이며 또한 비극입니다. 거의 전 세계적으로 현 세대 젊은이들이 부모 세대보다 더 잘 살 수 없다는 패배주의에 사로잡히게 된 것 같습니다. 연애, 결혼, 출산을 포기한 삼포 세대란 말이 나온 지 얼마 되지 않던데 오포 세대가 나오고 이제는 꿈과 희망마저 포기한다는 칠포 세대가 되더니 이제는 특정할 수 없는 모든 것을 포기한다는 엠포 세대라는 말이 나왔고 앞으로 또 무슨 말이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젊은이들이 꿈과 희망을 잃어버렸다는 것은 가장 심각한 문제입니다. 공중의 권세 잡은 마귀의 집단적 속임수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 기성세대는 대부분 가난과 고난을 거쳐왔는데 지나고 보니 이것은 큰 축복이었습니다. 우리 기성세대에게는 모두 꿈과 사명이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가난한 부모님의 희생을 바라보며 자라는 대부분의 아이들은 꿈과 목표가 있었습니다. 장차 내가 훌륭한 사람이 되어서 우리 부모님께 보답하고 또 우리 가문도 이렇게 세워야겠다라는 이러한 희망과 꿈이 있었던 것이죠. 가난한 나라와 분단된 조국은 국민으로서 국민교육헌장이라는 게 있었죠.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느끼게 했고 또 그 급속한 경제발전과 민주화는 더 나은 미래에 대한 꿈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거기다 기독교 신앙은 젊은이들에게 힘과 용기와 소망을 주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마음이 상하고 지친 영혼들에게 찾아오셔서 진정한 위로와 안식을 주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리스도와 십자가 복음 안에서 진정한 기쁨과 행복을 찾았습니다. 인생의 참 의미와 목표를 재발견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젊은이들에게 진정한 용기와 소망을 주실 수 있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들에게 진정으로 풍성한 삶을 주실 수 있습니다. 십자가 복음만이 우리 젊은이들을 낭만과 무기력과 자포자기에서 건져낼 수 있습니다.
오직 십자가 사랑을 통해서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진정한 새 생명의 변화를 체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교회와 하나님 나라의 가장 작은 모델로서 참 가정의 소중함을 깨닫고 또한 하나님의 사랑의 실천장으로서 일터의 중요성을 재인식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시대를 읽는 통찰과 혜안을 통해서 이 마지막 때 한국 교회와 이 나라에 맡겨진 세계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명자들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을 갈망하고 전심으로 찾는 자 앞에 걸음을 멈추셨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그리고 특히 우리 청년들에게 찾아와 주셔서 우리 인생의 진정한 주인이 되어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